등을 바닥에 두고 편하게 눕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키가 다시 자란다는 기분이 들 정도로 크게 기지개를 펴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기분 좋음을 느껴보세요. 양손을 편하게 내려 엉덩이 옆에 나란히 놓습니다. 이때 손바닥은 하늘을 향합니다. 송장자세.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사지의 기운을 풀고 이완합니다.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완합니다. 눈을 감고 의식을 목으로 가져옵니다. 목을 좌우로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목의 긴장을 풀고 이완합니다. 오롯 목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에 집중합니다. 눈을 감고 의식을 목으로 가져옵니다. 목을 좌우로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목의 긴장을 풀고 이완합니다. 오롯이 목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에 집중합니다. 내쉬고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온몸을 이완합니다.
내쉬는 호흡에 부정적인 감정이 빠져나가고 들이마시는 호흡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내 몸에 가득 차오른다고 느껴보세요. 호흡합니다. 내쉬는 호흡에 부정적인 감정이 빠져나가고 들이마시는 호흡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내 몸에 가득 차오른다고 느껴보세요. 호흡합니다. 편안하게 들이마시고 의식적으로 깊게 내쉬면서 척추 마디마디의 긴장을 풀고 이완합니다. 이제 집중을 호흡에서 파도 소리로 옮겨봅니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마음속으로 아름답고 안전한 바닷가를 상상해 보세요. 편안하고 부드러운 파도 소리에 집중해 봅니다. 바닷물이 들어오고 나가듯 내 안에 긍정 에너지가 들어오고 부정적인 에너지는 모두 빠져나간다고 느껴봅니다.
따뜻한 해변에 편안하게 누워있는 나를 그려봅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눈을 감고 편안하게 기분 좋은 감정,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에 집중해 봅니다. 잠들지 마시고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가슴으로 느껴보세요. 음성을 통해서 전달되는 말들을 마음속으로 심상화하셔도 좋습니다. 당신이 살아온 날들, 그리고 살아갈 날들의 모든 것은 온전하고 안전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매 순간은 항상 새로우며 나에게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이 마음속으로 말해봅니다.
나는 매일매일이 새롭고 행복합니다. 나는 하루를 감사와 기쁨으로 시작합니다. 나는 긍정적으로 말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응원하며 내 인생을 응원합니다. 나는 즐거운 마음으로 이 경험을 수용합니다. 나는 오늘 일어날 모든 일에 열정을 느끼며 일어날 모든 일을 기쁘게 기대합니다. 나에게 다가올 모든 일은 순조롭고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